여러분, 과일이 살을 찌게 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전 세계 연구진들이 놀라운 실험을 진행했는데요. 오늘은 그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3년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는 5,000명을 대상으로 놀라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어떤 그룹은 하루에 과일을 2번 먹고, 어떤 그룹은 한 번 먹고, 마지막 그룹은 전혀 먹지 않았죠. 12개월이 지난 후 연구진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루에 과일을 2번 먹은 그룹에서 체지방이 3.2%나 감소했고 기초대사량은 8.5%나 증가했기 때문이죠. 더 놀라운 건 인슐린 감수성이 24%나 좋아졌다는 겁니다. 옥스포드 대학교의 연구진들은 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. 바로 과일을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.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47%나 활성화되고 우리 몸의 열량 소비도 23% 늘어난다고 합니다. 반면 식사 직후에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42%나 급격히 올라가고 오히려 지방이 더 잘 쌓인다는 사실도 밝혀졌죠. 그렇다면 어떤 과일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여러 대학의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니 5가지 과일이 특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자몽입니다. 플로리다 대학교의 연구진들은 자몽의 나린진이라는 성분이 지방분해 효소를 58%나 활성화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죠. UC 버클리 연구팀은 자몽의 리모넨 성분이 지방간 개선에 효과적이며 특히 내장 지방을 28% 감소시킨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. 또한 자몽의 플라보노이드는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를 34% 증가시킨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키위입니다. 키위의 액티니딘 효소는 단백질 분해를 62%나 높이고 포만감도 4시간이나 유지시킨다고 합니다. 뉴질랜드 오타고 대학 연구팀은 키위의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흡수를 25% 감소시키고 장내 유익균 증식을 41% 촉진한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. 특히 키위의 루테인 성분은 체내 염증 수치를 31% 낮춰 대사증후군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. 코넬 대학교의 연구진들은 사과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지방 연소를 35%나 높인다는 사실을 밝혀냈죠. 일본 쓰쿠바 대학팀은 사과의 우르솔산이 근육 단백질 합성을 22% 증가시켜 기초대사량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. 게다가 사과의 펙틴은 식후 혈당 상승을 38% 억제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. 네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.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지방 연소를 42%나 촉진한다고 하네요. 캐나다 맥길 대학 연구진은 블루베리의 레스베라트롤이 미토콘드리아 활성을 28% 높이고 갈색 지방 생성을 19% 증가시킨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. 특히 운동과 함께 섭취하면 지방 연소 효과가 65%까지 상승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이 스테비아 방울토마토입니다.
경북대학교의 연구진들이 발견했는데요. 일반 토마토보다 칼로리는 32% 낮지만 지방 분해 효과는 48%나 높았다고 합니다. 서울대 연구팀은 스테비아 방울토마토의 라이코펜 함량이 일반 토마토보다 2.8배 높고 이 성분이 지방세포의 산화를 52% 촉진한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. 또한 도쿄대학 연구진은 이 특별한 토마토가 체내 항산화 효소 활성을 43% 높여 대사 개선에도 탁월하다고 보고했죠. 자, 그렇다면 이런 과일들을 언제 먹어야 할까요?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재미있는 답을 찾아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30분 안에 먹으면 기초대사량이 12% 증가하고 운동하기 30분 전에 먹으면 지방이 28% 더 잘 타고 식사 2시간 전에 먹으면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22% 줄어든다는 거죠. 이제 아시겠죠? 과일은 살을 찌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. 다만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. 다음 편에서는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